자, 라던이 패치가 됐어요. 패치가 됐는데, 아, 진짜 아인을 제가 이게 거의 한 구천 넘게 있었는데 네 시간 다 돌리니까 이만큼 까입니다. 오, 이 암기로 했을 때 아이템, 자, 오늘 몇 개 먹었냐? 공방 하나 먹었고 증표가 사백구십사 개, 원래 육백 개, 칠백 개, 세 시간 해도 거의 한 칠백 개 먹던 캐릭인데 이거밖에 못 먹어요. 배지도 뭐 한 많이 먹으면 삼백 개 이 정도 먹던 건데, 자, 그나마 얘는 장풍을 쏴갖고
에? 이게 어디로 갔지?
빨리 몹을 선타를 갈겨서 잡을 수가 있어서 그나마 몹을 많이 잡는데, 다른 캐릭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맡기고 얘는 끝났으니까.
<laughs> 맡길 물건 있으세요?
참, 이게 과금을 잘 안하는 사람들은 템도 잘 못 먹게 해놓네요. 이제 본캐는 해적섬을 가야 되니까 지금 라던을 안 돌고 있는데, 자, 이런 신검 얘네들은 진짜 못 먹어요. 보세요. 라던을 하다가 짜증나서 두 시간, 이게 두 시간 정도 돌렸을 때? 두 시간? 세 시간? 돌렸을 때? 그나마 조금 사람이 없을 때 먹었던 수치고, 열받아서 그냥 광장 돌렸어요. 이게 어차피 영웅 결정체도 먹어야 되니까 두 시간, 두 시간 차이, 두 시간, 두 시간 돌리는 건데, 이것도 진짜, 진짜게 안 나와. 진짜 너무 안 나와요. 지금 팔십이 렙 기준 얘도 팔천, 한 팔백 정도 아인이 있었는데 네 시간 돌려서 요거 남았고요. 자, 군주 캐릭으로 얘는 중앙 광장만 돌려서 원래 이게 한 삼백 개, 사백 개 먹어야 돼요. 많이 먹으면. 배지도 안 나오고 진짜 네 시간 돌려서 이백삼십삼 개 먹었어요. 아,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를 만들어 놓는지. 결론은 뭐다?
에? 이게 어디로 갔지?
라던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냥 원거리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원거리를 공격할 수 있는, 먼저 선빵 칠 수 있는 캐릭. 원래는 이게 지금 마련관 징표가 이번 주에 구천 개 정도 됐어야 돼요. 구천 개, 팔천오백 개, 구천 개에서 팔천오백 개 됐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못 먹어요. 한 달에 하나씩은 영웅템을 만들었었는데 지금 그렇게 못 만들 것 같아요. 이제 앞으로. 본캐는 해적선 가야 되고 부캐 네 캐릭만 돌리는데 한 가지 방법은 원거리를 더 키워서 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뭐 이제 마지막 라던 캐릭 주자.
찾는 것은 나도 몰라요.
원래는 뭐 신간이나 이런 걸 차고 하면은 더 좋은데 그냥 어차피 요거 있죠, 요거 마우스키 녹화로 트리플 쓰니까 굳이 그렇게 상관은 없더라고요. 아, 라던 가니까 사람에 치여 죽어요. 진짜 사람에 치여 죽어. 그러면은 이것도 나중에 한번 몇 개를 먹나 한번 보겠습니다.